저는 서울에서 따릉이를 자주 타는데요. 요즘 자전거 탈 때마다 서울이 참 예쁘다는 생각을 자주 해요. 예전엔 그냥 바쁘고 복잡한 도시라고만 생각했는데 자전거 타고 천천히 다니다 보면 이런 골목이 있었나 싶은 데도 많고 괜히 오래된 간판이나 몰랐던 가게를 보면 힙해 보이기도 하고요. 걸을 땐 자꾸 핸드폰을 보게 되잖아요. 근데 자전거를 타려면 두 손이 핸들에 있어야 하니까 오히려 걷는 것보다 빠르게 움직이는데도 더 많은 걸 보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이래서 가끔씩 따릉이를 타면 재밌기도 하고 묘하게 집중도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날씨 좋은 날 혼자서 자전거 타면 힐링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이번이 두 번째 영상이라 아직 어색한 것도 많지만 뭔가 제 모습을 좀 더 영상에 묻어나게 하고 싶었어요. 저는 먼저 패션을 좋아하고 서브컬처나 캠핑, 러닝 이런 것도 좋아해요. 지금 운 좋게 패션 회사에 다니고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언젠가는 영상에 자연스럽게 담아보고 싶어요. 자연스럽게 옷에 대해서 소개하는 영상도 만들어 보고 싶고, 캠핑 가는 브이로그나 서울 안에서 러닝하기 좋은 루트 같은 것도 소개하고 싶고요. 저와 비슷한 취향이거나 관심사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로 같이 이야기 나눠주셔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딱히 거창한 계획은 없는데 그냥 제가 좋아하는 것들, 좋아하는 순간들을 천천히 기록해 보려고 하는 거라서 영상 보시면서 아, 나도 저런 거 좋아해 하신다면 그렇게만 공감을 해주셔도 충분히 기분이 좋을 것 같거든요.
크게 꾸미지는 않지만 그만큼 진심으로 또 담백하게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이런 영상을 좋아하신다면 앞으로도 종종 들려서 봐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